윤석열 탄핵 현실이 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지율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번에 한길리서치에서 조사한 결과 윤석열의 지지율은 31.3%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달 조사에 비해 6.5% 급락한 수치입니다. 민주당보다 우세하던 국민의힘 지지율은 이번 조사를 통해 역전당하며 정당 지지율까지 민주당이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작 지지율만 떨어졌다고 해서 탄핵을 현실화할 수 있을까요? 바로 탄핵 현실화의 키는 비토층입니다. 윤석열의 지지율을 단단히 받쳐주는 콘크리트층이 생성되기도 전에 비토층이 급속도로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길리서치 9월 정기조사의 대통령 지지율을 보면 매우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23.3%이고 잠재적 비토층인 아주 잘못하고 있다는 평가가 무려 59.6%입니다. 이는 팬덤층에 비해 비토층이 약 3배 정도 많으며 국민의 과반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임기 5년 중 주요 정책이 임기 1년 또는 2년 차에 이뤄져야 하는 것이 정론입니다. 그러나 현재 지지율은 동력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동력을 잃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를 되살리기 위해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나 정책을 통해서 반등할 계기를 만들어야 하지만 누리꾼의 의견을 살펴보면 이는 실현되기 어려울 것이라는 판단이 다수를 차지했습니다. 오늘 발표된 RN서치의 조사 결과를 통해 민주당이 힘을 되찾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국정감사 기간 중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이 전주 대비 1.9%포인트 상승한 39.2%를 기록했지만 국민의힘 지지율은 직전 조사 대비 3.9%포인트 떨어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양당의 격차는 4.7%나 벌어졌으며 현 상황을 보면 이 격차를 다시 뛰어넘기엔 매우 어려워 보인다고 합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지역별 지지율에서 민주당 지지율이 앞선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해당 부분을 보면 총선에서 민주당이 압도적인 승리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추측되고 있습니다. 또 연령대별로 살펴보았을 때도 민주당을 지지한다는 응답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20대에서 민주당을 지지하는 응답이 상당히 높은데 이는 상당히 고무적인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